층고가 높은 복층을 원하시나요? 오늘의 집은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공간 분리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그냥 복층이 아닙니다. 역세권에 테라스가 있는 복층입니다. 1호선 역세권 복층 중에 가장 저렴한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뢰로 가득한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성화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은 어떤 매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집은 한 개동 5개 층 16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사실 오늘의 현장은 모든 세대가 분양이 완료되었다가 지금 오늘의 집 딱 한 세대가 해약이 돼서 서둘러 촬영을 나왔습니다.
해약세대 빨리 와야죠.
그렇죠. 더군다나 오늘의 집 장점이 뭐냐면은 역세권에 위치한 테라스가 있는 복층 세대예요. 거기다가 분양가마저도 정말 좋습니다.
아, 분양가 좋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됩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입지는 어때요?
오늘의 집 입지 정말 좋죠. 1호선 도화역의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초등학교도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 오늘의 집에서 바로 보여요. 그냥 진짜 딱 보여요.
진짜 가깝나 보네요.
네, 정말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 거기다 또 주택단지에 위치해 있어서 주거 환경도 아주 좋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죠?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서둘러 주차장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주차장은 여기 한 곳과 그리고 맞은편 한 곳 해서 이렇게 두 곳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100% 자주식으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차량 이동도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거기다가 천장 곳곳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고요. 로비에는 로비폰도 있기 때문에 방범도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하게 주차장을 모두 살펴봤고요. 위로 올라가서 전실부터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와서 전실을 살펴볼게요. 오늘의 집 전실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고요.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인테리어 마감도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벽면의 마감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맞은편 벽면에는 4칸짜리 키 큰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 하단부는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오늘의 집 전실 바닥은 테라조 무늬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정면에 보면은 투명 유리가 아닌 불투명 유리가 설치되어 있죠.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오늘의 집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우선 거실을 살펴볼게요. 거실의 면적이 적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상당히 깔끔하네요.
그쵸? 바닥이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쪽 벽면 보시면은 굉장히 멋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소파를 이렇게 놓기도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
충분한 면적입니다.
그쵸? 천장도 멋스러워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메인등과 간접등 그리고 직부등이 아주 다채롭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가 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있네요. 그리고 한쪽에 보시면은 월 패드와 온도 조절기, 스위치까지 있는데요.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거실 앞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베란다도 면적이 상당히 넓죠.
그러네요.
그쵸?
거실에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넓어요.
네, 거기다가 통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정말 우수해요.
맞습니다.
네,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 한쪽에 보일러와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놓기에도 아주 좋아요. 그 외 공간에다가 화분들 놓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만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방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방 면적이 아주 괜찮죠.
상당히 넓고 여기가 메인 룸인가 봐요.
네, 여기가 메인 룸이고요. 거실과 동일한 채광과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다채로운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어요.
방 안에도 간접등이 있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 한쪽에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오늘의 집은 복층이잖아요.
네.
계단 밑 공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특별한 공간을 준비해놨어요. 다양한 짐들 보관하기 참 좋겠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주방을 살펴볼게요. 자, 거실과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주방인데요. 주방 한쪽에 식탁 자리 준비되어 있어서 이렇게 식탁을 놓기에도 아주 좋아요. 이거 말고도 큰 식탁을 놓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그쵸? 그리고 싱크대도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를 보면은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할 수 있고요. 기준으로, 가스레인지 기준으로 양쪽에 조리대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설치되어 있는데요. 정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죠.
맞습니다.
싱크볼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뭐 다양한 싱크 설거지들 놓고선 설거지하기 아주 편할 것 같습니다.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위에는 식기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 공간도 넉넉한데요. 이게 뭔지 좀 궁금하시죠?
네, 뭐죠?
요거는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빌트인 냉장고입니다.
기본 옵션이라는 거죠?
<laughs> 네, 아주 가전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도 이뻐요.
천장 이쁘죠? 여기도
우물형으로 되어 있어요.
네, 우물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이쁘고요. 조명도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방을 볼게요. 자, 두 번째 방도 면적이 아주 좋죠.
그러네요.
네, 구조도 아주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채광이 참 좋아요.
채광 진짜 좋아요.
네, 거기다가 환기도 정말 잘 될 것 같고요. 자녀분들의 침실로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책상과 침대를 놓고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충분하죠, 이 정도면.
자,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이어서 메인 욕실을 살펴볼게요. 메인 욕실도 면적이 아주 좋아요. 그쵸?
공간 분리도 확실하게 되어 있네요.
공간 분리가 확실한 게 파티션뿐만이 아니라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우선 여기 세면 공간을 보면 변기 옆에 반다리 세면대 있고요. 그 위에 선반이 있고 이쪽 세면대 벽면은 아주 멋스러운 우드 스틱 타일 설치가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수납장과 거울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파티션 안쪽으로는 샤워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아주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검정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코너 선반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하부층을 모두 살펴봤고요. 바로 이 멋스러운 계단을 이용해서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와서 자, 오늘의 집에 또 하이라이트가 하나 더 있죠.
테라스죠?
네, 테라스 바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오늘의 집 테라스 면적도 정말 좋죠.
너무 좋습니다.
정말 다양한 야외 활동 즐기기 좋은 면적인데요. 여기 조명하고 콘센트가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탑층에 위치한 테라스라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밖에서 누군가 막 우리 집을 보고 막 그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오직 우리 집에서 바라볼 수 있는 거는 맑은 하늘밖에 없습니다.
아, 쫙 한번 보면 전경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이런 멋진 모습들을 보면서 바람을 쐬거나 커피 한 잔 즐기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면은 테이블 하나 놓고 책을 읽어도 좋고요. 정말 자기가 원하는 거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다가 취향대로 꾸미기도 아주 좋고요. 자, 이렇게 테라스를 모두 살펴봤고요. 이어서 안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도 살펴볼게요. 자, 이어서 복층의 나머지 공간들을 살펴볼게요. 우선 제 앞에 있는 이 공간 정말 널찍하죠?
여기가 복층의 거실이죠?
맞습니다. 복층의 거실로 이용할 수 있고요. 다양한 가구들을 비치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공간이에요.
무엇보다 층고가 높아서 너무 좋아요.
네. 층고가 상당히 높죠.
정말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다 복층에는 방이 또 두 개나 준비되어 있어요.
두 개나 있어요.
네. 자, 우선 복층 첫 번째 방을 보면 구조는 자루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면적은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보면 창문도 있고 거기다가 수납장들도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수납 공간 많네요.
그럼요. 다양한 물건들을 수납하기 아주 좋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자, 두 번째 방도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네요.
네.
층고는 안쪽으로 갈수록 조금씩 낮아지네요.
네, 조금씩 낮아지지만 그 안쪽에는 수납장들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용품들 동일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한 점이 없습니다. 자, 이어서 복층에는 욕실도 있어요. 욕실 한번 살펴보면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죠.
아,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네, 정말 깊게 준비되어 있고요. 저기 안에다가 욕실용품 보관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거기다가 구성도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변기 옆에는 긴다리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샤워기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수납장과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정말 멋스러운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마지막 욕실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구성이 알차고 볼거리가 다양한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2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분양가 안내를 비롯한 친절한 상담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